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고세구가 세가의 이제 소닉 안건을 받았었는데 결국에는 이게 취소가 돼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세돌, 우왁굳, 왁천지, 패러블이 난리가 났죠. 이 난리난 상황에 얘네들이 범죄 사실이 다 드러나면서 이미지가 겁나 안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안건들도 취소되고 게임업계에서도 이제 외면당하고 있다, 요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거든. 실제로 이렇게 논란이 되는 애들한테 안건을 맡기면 이미지가 안 좋아진단 말이야. 홍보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고 오히려 불매운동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가지고 게임업계에서는 왁타버스를 배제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냥 게임에서도 아니야, 그냥 줬어도 아니고 일본의 대기업이고 인지도는 엄청난 세가에서 고세구한테 안건을 줬다는 거야. 그것도 소닉 안건을. 와, 요즘 애들은 소닉이 뭔지 모를 수도 있는데 일본 내에서는 마리오랑 견줄 세가의 대표 아이피예요. 닌텐도랑 비빈다고! 어, 이러면 야, 그래도 세가가 많이 죽어가지고 닌텐도랑 비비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 이럴 수 있겠지만은 과거 영광을 기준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어, 토달지 마. 어, 그쵸? <laughs> 어쨌든 그만큼 유명한 회사다 이거죠. 아, 살다 살다 보니까 세가가 어떤 회사인지도 설명을 해야 되네. 아, 요즘 애들 진짜 세가 모르죠. 어, 아, 옛날에는 그냥 세가 닌텐도 하면 따로 설명이 필요가 없었거든. 근데 진짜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어쨌든 얘네들의 이미지가 정말로 안 좋아진 거는 얘네들의 업보인 거는 사실이에요. 범죄를 저지른 것도 사실이고 그 범죄 사실이 들통났을 때도 이 범죄 사실을 보도를 하는 사람들한테 폭언 욕설이나 괴롭힘을 하고 허위로 신고를 막 했어. 어, 허위 사실 유포라면서 허위 신고를 막 해가지고 글도 삭제시키고 영상도 삭제시키고 협박질을 막 하면서 언론 탄압 막 했다니까. 여론 조작질을 막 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기들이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자기 합리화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얘네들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로 안 좋아졌고 분노가 조금씩 차고 있었다 이거죠. 그런데 이때 이놈들이 일반인들한테 윽박지르면서 난리를 치다 보니까 기자한테도 자기네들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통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그래가지고 정당한 보도를 하고 있는 기자한테 똑같이 그 짓거리 하면서 신고해가지고 삭제를 시킨 거야. 그래가지고 기자가 빡 돌아가지고 얘들에 대한 사실을 다 보도하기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이 지경까지 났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왁천지, 우왁굳, 이세돌, 패러블 애들이 범죄 집단이란 거 알고 얘네들의 범죄가 사실이란 것도 이제는 압니다. 그쵸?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일본의 게임사인 세가가 유명 아이피를 이용해서 만든 게임인 소닉 레이싱 크로스 월드의 안건을 고세구한테 준 거야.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난리 난 이유는 옛날에는 몰라도 지금은 고세구한테 이런 안건을 맡겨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세가가 얘네들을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도 고세구한테 안건을 맡기니까 왁천지들이 환호를 하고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왁천지들 입장에서는 너네들이 아무리 이세돌을 욕하고 허위사실과 선동과 날조를 하면서 얘네들을 묻어버리려고 하지만은 세가는 그런 거에 안 흔들린다. 세가는 일본의 대기업인 만큼 너네들이 그런 식으로 억지 논란 만들려고 해봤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세가는 고세구를 믿었기 때문에 믿어주는 걸로 이런 식으로 안건을 맡긴 거다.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하면서 정신승리를 막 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자기들을 이제 공격하는 특정 세력이 있다. 스텔견을 못하는 거를 고세구는 이런 상황에서도 당당히 한다. 너네들 세가 안건 받아다 봤냐 막 이러는 거야. 얘네들은 자기들을 공격하는 특정 세력이 계속해서 스텔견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나도 몰라. 아직도 자기네들 공격하는 게 자기네들을 질투하는 스텔라이브 팬덤의 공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 왁제이맥스 사건 때도 디제이맥스 형님들한테 일러 바친 것도 스텔견이라고 하고 개소리를 하고 있어요. 음, 자기네들 망상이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왁천지들은 세가의 안건을 받은 걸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정신 승리를 했어요. 너네들 이런 식으로 떠들어봤자 대기업은 안 믿는다. 이렇게 정신 승리를 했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난리를 쳤었는데 이 고세구가 세가 안건을 받았다, 방송을 하겠다 라고 발표하자마자 바로 안건이 취소가 돼버렸다 이거죠. <laughs> 야, 정신 승리한 지 하루 지났나? 이틀 지났나? 그쵸? 그런데 바로 취소 발표가 나버렸어요. 야, 왁천지들 진짜 하루 정도는 행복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왁천지들은 세가 같은 회사도 선동과 날조에 속아가지고 죄 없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고세구는 잘못이 없는데 그런 선동과 날조에 속아가지고 고세구의 안건을 취소시킨 나쁜 회사 이러면서 또 난리를 칠 것 같은데 열심히 세가 게임 불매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세가 안건을 받은 것부터가 문제예요. 어, 애초에 세가 안건을 고세구는 받을 자격이 없어요. 세가가 왜 줬는지도 이해가 안 가. 왜냐하면은 이세돌, 우악구, 패러블 애들은 여태껏 다른 게임사의 데이터를 해킹해가지고 거기 있는 캐릭터 모델링 같은 거를 마음대로 갖다 써서 자기네들 컨텐츠를 만들었단 말이야. 모델링, 이미지, 뭐 맵 데이터 이런 거 막 갖다 썼어요. 그러면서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팬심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문제 없다 이런 개소리를 했단 말이야. <laughs> 근데 이게 결국에는 다 문제가 돼가지고 저작권 침해, 상표권 침해해가지고 난리가 났죠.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뜯어내가지고 갖다 쓴 게임 중에는 뭐 유명한 작품들, 러브라이브, 아이돌 마스터 많았어요.
그 중에 용과 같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이 용과 같이가 세가의 게임입니다. 근데 세가는 이런 식으로 저작권 침해, 해킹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고세구한테 안건을 준 거야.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짓거리를 세가가 했다니까. 아니 이거를 몰랐어 세가야? 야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사건이 터져가지고 진짜 얼척이가 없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구월 십이일 소닉 광고 하기로 했었는데 결국 바로 전날인 구월 십일일 날 고세구가 세가 안건이 취소됐다고 공지사항을 올렸습니다. 안타깝죠? 평소 행실이 얼마나 안 좋았으면 사람들이 난리치고 매일 몇 통 세가한테 보냈다고 전날에 직전에 바로 취소가 되냐고. 그쵸? 야, 그러길래 왜 안건 받아가지고 게임 광고 진행하는 방송인이 그런 식으로 게임 회사의 권리를 침해하는 그런 행동을 해왔냐고. 이해가 안 가. 그쵸? 고작 그 돈 몇 푼 벌어보겠다고 남의 게임 데이터를 뜯어가지고 왜 만드냐고. 와, 이해가 안 가요. 그쵸? 그리고 왜 다른 스트리머를 비하하는 컨텐츠 했다고 욕을 처먹으니까 자기는 한 적 없다, 억울하다 이러면서 왜 화를 돋궈가지고 이런 식으로 업보가 발목이 잡히게끔 그렇게 만드냐고. 이해가 안 가더라. 그쵸? 그랬는데 그때는 그렇게 억울하고 자기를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고 당당하게 굴던 친구가 버육대 터지니까 왜 또 말 번복하고 잘못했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 아니 몇 달 전까지는 억울하다였거든. 그쵸? 그런데 버육대 터지고 나니까 이제는 내가 밥 빌어먹고 사는데 내 밥그릇이 박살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라도 느꼈는지 뜬금없이 과거의 내 잘못에 대해서 사죄하고 싶습니다 이러고 앉았다 이거죠. 아 진짜 왜 이렇게 행동이 자꾸 바뀌는 건지 이해가 안 가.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이 바뀌니까 이 사과도 진실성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예요. 자, 일단 세가가 이렇게 직전에 안건을 취소한 이유는 뭐냐면은 고세구가 소닉 안건 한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왁천지 담당 일진이 김동현 기자가 바로 세가코리아한테 이런 문제가 있는 애들인데 안건 맡기는 게 맞냐라고 문의 메일을 넣었대. 아마 요 문의 메일이 큰 역할을 하지 않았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왁천지들은 진짜 잘못 건드렸어. 기자 상대로 폭언욕설, 살해협박, 그리고 헤러블 또 저작권 침해로 신고를 넣었다니까. 그래가지고 완전 제대로 적을 만들어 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세가가 일본 기업답지 않게 발빠르게 대응을 하면서 홍보 안건도 바로 날아가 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 기자가 문의한 거 외에도 다른 항의 메일도 많이 받았을 거예요. 나도 보냈는데 내가 보낸 거보다는 기자의 항의 메일의 영향력이 더 크지 않았을까. 그쵸? 게다가 실제로 조누 채널이 헤러블한테 신고당해가지고 날아갈 위기였거든. 근데 내가 항소를 계속했는데도 구글이 내 항소를 받아주지 않았어.
그렇죠? 항소를 받아주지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기자가 쓴 기사를 내가 링크 걸어가지고 나 억울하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 기사가 있으니까 네가 한 게 진짜 보도였구나 하면서 살려줬다 라는 거죠. 기자가 조누까지 살린 겁니다. 자, 어쨌든 일본 기업은 보다시피 절대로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 절대로 모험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미 사람들이 난리치고 있는 와중에 우리는 고세구를 믿습니다. 우리는 고세구가 잘못한 애가 아니라고 믿어요 하면서 믿고 맡기겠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 안 한다니까. 어, 실제로 뭐 고세구가 어떤 애인지 잘 알지도 못할 뿐더러 일본 기업은 논란 있는 애한테 조금이라도 논란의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일을 맡기지 않아요. 게다가 세가는 지금 한국 시장에 진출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야. 과거에 인지도가 있었지만은 지금은 박살나버린 세가의 인지도를 소닉을 앞세워가지고 어떻게든 살려가지고 한국에서 장사를 하려고 하는 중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 소닉 레이싱 게임인데 요거를 제대로 한국 시장에 알려가지고 첫 스타트를 잘 끊으려고 해가지고 큰맘 먹고 고세구한테 안건을 맡기려고 한 거였는데 얘가 논란 있는 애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겁이 나잖아. 여기에서 내가 책임질 테니까 고세구한테 맡기시다. 고세구가 홍보 잘해줄 거고 고세구가 홍보 한 건 하면 많은 사람이 다운로드 해가지고 우리 세가의 소닉 레이싱 게임을 즐겨줄 겁니다. 이렇게 나서는 애는 일본 기업에 절대로 없어요. 한국 기업도 고세구를 위해서 자기 직장을 걸 사람은 없습니다. 세가 코리아 직원, 한국 직원이겠지. 근데 본사에서 난리치고 욕할 때 자기가 다 덮었어야 되는데 그거 누가 책임질 거냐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항의 메일 오고 기자가 연락 와가지고 이런 문제가 있는 애인데 이거 알고 맡긴 거 맞냐 이래 물었을 때 겁나거든. 그래가지고 내부 회의를 통해가지고 야 이거 딴 애한테 맡기자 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참고로 조누도 소닉 좋아합니다. 연락 주십시오. <laughs> 내가 한 사십 시간은 안건 방송할 수 있어. 어쨌든 지금 세가는 이제 마리오 카트를 라이벌로 자기네들의 레이싱 게임을 마리오 카트급으로 키우려고 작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얘네들은 이제 스트리머한테 안건을 맡겨가지고 큰 홍보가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구매를 당하고 싶어 하거든. 근데 고세구를 싫어하는 여론이 크다 보니까 고세구가 홍보한 게임은 안 사겠다 이런 불매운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그쵸? 조금이라도 있더라도 모험을 안 해요, 일본 기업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발빠르게 처리를 한 것 같다 이거죠. 근데 일본 기업 치고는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왁천지들이 지금 또 재밌는 개소리를 하고 있더라고. 처음에는 역시 대기업이다, 역시 세가는 그런 허위 사실에 선동당하지 않지 이러면서 올려치기를 했는데 안건이 취소되니까 이제는 세가가 세구를 이용해가지고 자기네들 어그로 마케팅에 이용을 했다. 양아치 놈들이다. 이런 식으로 아가리를 털더라 이거죠. 그리고 재밌는 이미지도 돌아다니던데 이 세가에서 이제 이번 신작 광고 누구를 줄까 이러니까 유명 스트리머한테 줍시다. 쌍갑에 어, 학고 애들한테 다 뿌리죠. 이러니까 <laughs> 이달의 사원으로 된 친구가 한 마리 논란 많은 애 줬다가 어그로 끌려가지고 난리 나면 줬다가 뺏자 이런 이야기를 한 애가 이달의 사원이 됐다 이거죠. <laughs> 재밌죠? 근데 확실히 뛰어난 홍보 방식이긴 해요. 어, 이 정도 어그로 마케팅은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뺏을 이유가 합리적이잖아. 이유 있는 이유로 뺏을 수 있었잖아. 그쵸? 때문에 일리가 있긴 하지만은 세가가 애초에 이런 식으로 리스크가 있는 홍보 방식을 택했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우스갯소리고 고세구를 이용했다라고 말하는 건 왁천지들의 망상이다 라는 거죠. 자, 일단은 세가는 정말로 몰랐어요. 이세돌은 기존에도 과거에 안건 받아가지고 소닉 광고했었거든. 그러니까 고세구가 과거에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받은 거야. 그런데 과거에는 그 범죄 사실이 드러나지 않는 상황에서 이미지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이미 왁천지들의 시청자층이 탄탄했기 때문에 왁천지들만 사줘도 몇천 장 다운로드는 나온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맡길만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번에 여론이 십청났기 때문에 더 이상 얘한테 맡겨가지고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취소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도 맡긴 애라서 이번에도 맡길 생각이라서 전혀 모르고 맡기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제보 들어오고 기자한테 연락 오고 이러니까 위험한 상황이란 걸 깨닫고 급하게 취소를 때렸다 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발빠른 대응 없이 고세구가 이 소닉 안건을 진행했다가는 어마어마한 브랜드 타격을 입고 불매운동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조누도 세구가 광고를 했다면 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고세구가 광고를 해가지고 그 게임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게임 회사에서는 이제 위에 사람한테 보고할 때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홍보를 진행했고 그 스트리머 방송 이후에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 숫자가 증가했습니다 라고 통계 자료를 피피티로 만들어서 발표를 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고세구의 브랜드를 높이는데 내가 일조하고 싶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나도 불매운동을 했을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상황이라면 세가는 당연히 콜라보를 진행 안 할 가능성이 높고 진행 안 하는 게 정답이었다 라는 거예요. 어쨌든 결과 이제 기자들과 스텔견이라고 왁천지들이 주장하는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결국 이 버튜버계 정의가 지켜졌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가는 이런 분들 덕분에 이런 식으로 구사일생을 한 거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도움을 받았으니까 세가는 앞으로 게임 재밌는 거 잘 만들어가지고 한글 패치도 해가지고 한국 시장에 진출을 해줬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